토양 검정이란 토양 환경 보전과 안전한 농산물 생산을 위해 땅의 영양 상태를 검사하는 것. 즉, 사람처럼 땅이 받아야 할 건강검진이 바로 토양검정인데요. 농사를 짓다 보면 다양한 요인으로 땅의 영양이 불균형 상태가 되곤 합니다. 그럴 땐 토양검정으로 작물 재배에 알맞은 땅이 되도록 관리를 하고 농경지 토양의 영양 불균형 개선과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해 토양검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작물 재배를 준비하고 있다면 절대 잊어선 안 되겠죠? 그렇다면 토양검정은 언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토양 검정은 매년 일 회 이상 실시하며 작물 수확 후 다음 작기 전의 토양으로 시비하지 않은 토양을 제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토양검정은 우리가 받는 건강검진과 동일한데요. 건강검진을 받을 때 공복으로 검사를 받는 것처럼 반드시 작물을 수확하고 난 다음에 작물을 심기 전에 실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검사 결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으니 이 점 꼭 기억하세요.
토양 검정 결과로 피에이치, 유기물 함량, 유효인산, 양이온 치환 용량이 분석되어 시비 처방서가 발급되며 이를 바탕으로 토양의 부족한 함량과 문제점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토양은 어떻게 채취해야 할까요?
정확한 토양 검사를 받으시려면 시료 채취 방법이 중요한데요. 작물을 식재하실 필지별로 시료를 채취하셔서 토양검정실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시료를 채취할 때는 Z자 또는 W자로 열 개의 지점에서 일 킬로그램의 토양을 채취하는데요. 이때 토양의 표층을 일에서 이 센티미터 걷어내서 이물질을 제거하고 V자 홈을 파서 흙을 버린 다음 다시 삽으로 V자 홈의 옆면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의 흙을 채취하면 됩니다. 과수일 때는 뿌리가 많은 수간 아래에서 채취하시고 채소는 이랑의 옆부분을 채취하면 된다는 점 체크하세요. 검정 결과 후 토양관리법.
토양 검정 이후에는 시비 처방서에 따라 시비하여 주시면 되며 이외 문의사항은 농업기술센터 농축산과 환경농업팀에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건강검진. 토양이 건강해야 그 땅에서 자란 작물도 건강하겠죠? 건강한 농산물을 키우는 토양검정. 놓치지 말고 꼭꼭 챙기시기 바랍니다.